자. 네, 보시다시피 저는 푸시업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푸시업을 하나라도 성공하기를 바라는 마음에 푸시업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 푸시업을 하나라도 성공하고 싶어서 제가 이번에 푸시업 챌린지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방금 자전거를 타고 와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푸시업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난 진짜 너무 신기해. 제가 팔에 힘이 진짜 없고 제가 팔씨름이라면 누구든지 저한테 오시면 져줄 자신이 있을 만큼 팔씨름을 진짜 못하는 사람이고 팔에 힘이 없거든요. 몸 전체에 힘이 없긴 하지만 특히 팔에. 그래서 이번 주 안에 푸시업 한 개 <laughs> 성공하기를 목표로 한번 열심히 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실패할 것 같지만 아자아자 화이팅이다. 아자아자 푸시업! 야! 프랭크 시키네요. 맨날 맨날 아령 운동을 하면은 그래도 팔에 힘이 좀 붙으리라고 희망해 봅니다. 하지만 그러기엔 너무나 말랑말랑해. 근데 제가 어제 밤에 자기 전에 팔 운동을 했는데 알이 베겼습니다. 여기 너무 아파요.
오, 약간 자세가 이러고, 아, 이러고 있는 것도 힘들어. 푸시업을 어떻게 해? 와, 와, 와. 아, 팔이 안 내려가. 아, 못하겠어. 와, 푸시업을 어떻게 하냐? 와, 진짜 말도 안 돼. 거짓말 아니야? 다 CG 아니에요? 푸시업이라는 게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까? 구름아, 너 할 수 있냐? 구름아, 말 좀 해봐라. 야, 이거 못하겠어요. 죄송한데 푸시업 평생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오늘도 실패를 했습니다. 와, 이건 정말, 와, 푸시업 이게 가능한 건가요?
말도 안 돼요.
새벽 2시입니다. 수요일이 돼버렸네. 편집 내일 업로드를 해야 돼가지고 편집을 좀 늦게까지 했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도 자기 전에 아령 운동 하고 잘 건데 지금 여기가 알배겨가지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지금 약간 이렇게 힘만 <laughs> 줘도 아프거든요. 마지막.
속타요?
그냥 푸시업 안 하고 싶어요. 푸시업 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푸시업을 왜 하죠? 10번씩만 하자. 10번도 힘들다. 푸시업을 왜 하죠?
안녕하세요. 놀랍게도 벌써 목요일이라는 사실. 오늘 자전거 타고 씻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1시가 넘었고요. 제 주변에 운동을 좀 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해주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할 때는 허벅지를 바닥에 대고 하는 것부터 하는 게 어떻겠냐 라는 의견을 주셔가지고 지금 너무 졸려요 근데. <laughs> 졸려요. <laughs> 그냥 자고 싶어요. <laughs> 너무 굴욕적이야 지금 이 자세. <laughs> 힘들다. 잠깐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운동하는데 저러고 디비 누워있는 거 보니까 귀엽네. 킹받네. 밖에 천둥이 치고 난리가 나서 오늘은 밖에 못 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오늘은 그냥 자전거 안 타고 어머! 벼락이. 오늘은 자전거 타고 나갔다가는 뒤질 수도 있겠는데요? 날씨 너무 무섭다. 왜 이래? 푸시업 챌린지도 못하겠는데 너무 무서워서? 벼락 소리를 들으면서 푸시업 챌린지, 푸시업 도전해보겠습니다. 오늘 목요일이고요. 언제쯤 할 수 있을지. 나 엉덩이로 내려가야 되나?
내가 벼락이다. 우와, 진짜 이 정도만 가능. 진짜 이게 나의 한계. <laughs> 이거 다 한 것도 아닌 것 같아. 무릎을 떼고 한번 해볼까요? <laughs> 못하겠어요. 구름아, 밖에 34도래. 너무 덥지? <laughs> 너무 덥지, 구름아. 어제 아령 운동을 못해서 지금 잠깐 했는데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어제는 천둥 치더니 오늘은 햇빛이 미쳤다. 좀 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엉덩이 너무 올렸나? 좀 된 것 같지 않아요? 좀 된 것 같은데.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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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laughs>
일어나세요. 어서요.
This is my 한계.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네, 어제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하루 종일 편집을 하느냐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새벽이어서 그냥 씻고 잤습니다. 그래도 어제 자전거는 탔답니다. 그래서 아무튼 푸시업 일주일 만에 성공할 거라고 생각해서 일주일 챌린지로 영상을 시작을 했는데 일주일 안에 푸시업을 한다는 것은 너무 내가 좀 오만한 생각이 아니었나, 좀 주제 파악을 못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한번 마지막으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까지 할 수 있거든요. 더 이상은 무리. 더 이상은 진짜 무리. 나! 이게 나의 한계. 오! 야, 진짜 힘들다. 무릎 안 대고. 이게 나의 한계. 와, 진짜 <laughs> 첫날보다 더 힘들어. 제가 그동안 아령 운동을 더욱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 더 <laughs> 조금 팔에 근육이 좀 붙었을 때 그때 다시 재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가 아령 운동을 하니까 정말 팔에 힘이 붙는 것 같아서 꾸준히 해볼 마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 쓸데없는 도전 많이들 하고 사십시오. 재밌네요. 네. 그럼 저는 이만 바가지 긁는 고양이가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뭐? 왜 저래? 쟤 왜 저래? 안녕. 그럼 난 아령 운동하러 갈게. 안녕. 아, 자꾸 뒤에서 기척 장렬, 기척 오져가지고 운동에 집중이 안 되네요. 왜 저래? 구름아, 왜 저래? 저러다 떨어지지 저러다. 아유.
응?